아래도 있고요. 자, 이제 단어 빈칸이 아니라 뭘로 바뀌었습니까? 덩어리인 구로 바뀌었죠? 자, 구로 바뀌었을 때 얘들아, 가장 먼저 포인트를 줘야 되는 건 뭐게?
해석.
그거보다 그 빈칸에 공통적으로 들어간 게 지금 we still like to 뒤에 이제 뭐가 나와? 다 쭉 보니까 store, stick, sample, buy, hide.
동사.
동사가 나와지. 그럼 그 동사에 대한 직관적인 해석이 다 돼야 되죠, 무조건.
네.
저장하는지, stick to 고수하는지, sample
샘플.
말 그대로 샘플링은 취하는 거겠지. 혹은 buy 뭔가를 사는지, hide 뭔가를 숨기는지 이런 것도 봐야 되고 확장해봐야 돼.
감사. 감추.
처음엔 일 단계는 요걸 해보는 거. 요거부터 해보는 거. 바로 야, 무턱대고 빈칸은 절대로 부탁인데 무턱대고 문제 풀지 마. 그런다고 잘 안 와. 보기부터 조금 더 심도 있게 살펴보고 문제에 들어가는 거야. 뭘 저장하는 건지, 즉 뭐에 대한 걸 뭘 하는지를 다 알아야 되는 거야, 이제 얘들아. 이해했어? 예. 우리가 사 번까지의 문제에서는 뭐만 알면 되는 거였어요. 그냥 말 그대로 진짜 뭐인지만 알면 되는 거였지.
단어.
어. 근데 이제는 뭔 거야? 무언가를 어떻게 하는지까지 다 알아야 되는 지문인 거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당연히 난이도는 상승할 수밖에 없죠.
네.
이 빈칸은 무조건 삼 점이었어, 거의 다. 여태껏.
에.
가볼게. 추가의 음식을 저장하는지, 익숙한 브랜드를 고수하는지, 다른 가능성을 샘플링을 취하는지, 더 많이 건강한 음식을 사는 건지, 우리의 의견을 숨기는 건지, 다른 사람으로부터. 그치? 얘기하는 포인트는 완전 다 달라. 그치?
네.
그 대신 요건 또 가능성이 큰 게 뭐냐면 중간중간에 오답일 것 같은 거를 지울 확률은 커지죠. 행동이랑 안 맞을 수도 있는 거고 거기에 연관된 명사랑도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지우는 건 조금 편할 수도 있어요. 소재가 많이 어려운 게 아닐 땐. 가볼게요. 어, 빈칸 먼저 해석을 해볼까요?
네.
So, 어, 네.
네.
So even though 비록 우리가 가지죠.
비록
Favorites.
가장 좋아하는
우리가 원래 얘들아, 이거 이거는 하나 재미 신기한 건데 favorite 할 때 원래 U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근데 이거는 약간 조금 구어적인 거예요. 옛날에는 저런 발음들 U가 있었거든요. 행동에도 이렇게 되어 있죠. behavior 할 때 어딘가에 U가 숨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아닌 경우도 있어요. 똑같은 행동인 겁니다. 이건 뭐고 이건 뭐예요? 질문할 값어치도 없어요. 오케이? 우리가 좋아하는 거를 비록 가지고 있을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like to 좋아하죠. 무언가 하는 걸 좋아한대요. 됐어? 좋아하는 건 이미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한다라는 거지. 오케이? 지금 이거 한 방으로 얘들아, 한 보기는 지워져야 돼.
좋아하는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한대요.
삼.
이 번은 지워야지. 야, 좋아하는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익숙한 브랜드를 고수해? 둘 다 좋아하는 거 아니야? 마찬가지인 거잖아. 이거는 이미 냄새가 났어. 이 번은 아닐 확률이 매우 높았어. 어쨌든 가볼게. 슈. Sometimes
금.
it seems that
뭐처럼 보이다.
뭐뭐처럼 보이다 보다 얘들아, 근데 뭐뭐인 것 같다가 더 편해. 해석이. 이해도 편할 거야. 왜냐면은 seems that을 쓰는 것 자체가 정확하지 않거나 뭔가에 대해서 슬쩍 나타낼 때 많이 쓰거든요. 추측적인 느낌이 좀 강하기 때문에. 근데 뭐뭐처럼 보인다라고 하면은 그게 그런 냄새가 별로 안 난다니까, 우리나라 말씀으로. 사람들이 단순하게 like to try new things, 새로운 거를 시도하는 걸 단순하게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새로운 걸 시도하는.
그리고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을 또 하죠. 그들은 흥미가 있습니다. In variety seeking. 뭐에?
다양한.
다양함 추구 하면 되겠지, 그냥. 이걸 조금 뭔가 용어적으로 바꾸면 다양성 추구라고 하면 되는 거겠죠? 말 그대로 단어에 대한 이해는 어렵지가 않죠? 다양한 걸 추구한다는 건데 그 다양한 추구하는 게 뭐냐면 가볍게 해석할 땐 이렇게 하랬지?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는요.
네.
그치? 근데 조금 더 심화적으로 이해를 잘하면서 해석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결국에 받는 건 이 which랑 얘랑 같은 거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해석을 좀 살려주면 더 좋다 했잖아. 다양성 추구 안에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만약에 여기가 with였으면 다양성 추구와 함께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from which면은 다양성 추구로부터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정확한 해석이 더 되겠죠. 오케이? 하지만 그 정도가 아니어도 많이 막히는 건 없을 거예요. 자, 다양성 추구의 우선순위는 있대요. 우선순위는 인데 to vary 뭐 하는 거래?
다양한.
이건 명사적 용법입니다. 미리 말씀드릴게요. 다양하게 하는 거겠지 뭐. 그러면. 너- 너무 뻔한 말 아니냐? 다양성 추구하는 거는 우선순위에다가 다양하게 하는 걸 두는 거래. 뭐에 대해서? 그 사람의 제품의 경험을 어떻게 하는 거래? 아주 다양하게 하는 것이 바로 우선순위입니다.
다양한.
다양성 추구가 그런 거예요. 라고 지금 설명을 해주는 거죠. 인데 콤마 콤마니까 아마도 뭐로서 형태, 뭐의 형태? stimulation,
자극.
자극의 형태로서 그렇게 다양성을 추구하는 걸 수도 있고요. 혹은 To avoid.
피하는.
피하기 위해서요. Being bored. 뭘 피하기 위해서요?
아,
지루하게 되는 걸 피하기 위해서 다양한 걸 추구한대요. 이해됐어?
네.
인간은 다 다양성을 추구한다라는 내용인 거죠. 조금 철학적인 내용이긴 한 것 같아요. 너무나 뻔한 거 아니냐? 똑같은 것만 할 순 없잖아. 영어만 이십사 시간 공부할 수 없잖아요. 영어 두 시간 공부했으면 수학도 두 시간 해야 되고 국어도 두 시간 해야겠죠? 똑같은 것만 먹을 순 없잖아.
네.
내가 좋아하는 음식에도 불구하고. 그런 걸 말하는 거겠죠? 바로 뒤에서 그 먹는 얘기로 많이 얘기해요. 하지만 다양성을 추구하면 안 되는 게 있어. 연애. 연애는 다양성을 추구하면 안 되죠. 다양성 추구는요, 특히 자, 이거 멀리 떨어져 있는데 be likely to입니다. 그래봤자 뭐뭐 할 것 같대. Occur. 뭐 할 것 같대요?
일어날 것 같아.
When people are in a good mood. 사람들이 어디 속에 있을 때?
좋은
좋은 분위기 속에 있을 때 다양성을 더 추구하는 거야. 아, 내가 지금 안정적이니까 어, 새롭게 이런 거 한번 해본 건 어떨까? 이런 걸 한다라는 거지. 야, 기분이 안 좋은데 다양성을 추구하겠어? 추구하겠어? 나 오늘 기분 존나 안 좋은데 아, 오늘 한번 내가 정말 그동안 역겨웠던 청국장을 먹어볼까? 씨발, 이렇게 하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런 거야. 혹은 when there is relatively little stimulation elsewhere in their environment. 뭐 할 때? 너무 빨리 읽었니?
상대적인
있을 때 상대적으로. 자, 근데 little이네요. 그럼 있는 겁니까? 거의 없는 겁니까?
거의 없는 자, 잘
거의, 거의 없을 때요. 뭐가? 자극이 거의 없을 때. Elsewhere. 그러니까 어딘가에 하면 편해요. Elsewhere는 어디에 어딘가에. In their environment. 자신들의 환경 속 어딘가에 자극이 거의 없을 때. 그럴 때 다양성을 추구한대요. 자, 여기까지는 지금 뭔 얘기를 하냐면 다양성 추구에 대한 정의를 나타내고 있죠. 그치? 이런 문제들이 가장 이제 조금 복합적으로 많이 어렵게 쓰는 지문이에요. 내가 지금 이 소재에 대해서 뭔가를 빈칸으로 때릴 건데 빈칸을 후반부로 두어놓고 전반부에는 바로 빈칸에 대한 힌트를 주는 게 아니라 빈칸에 때릴 거에 대한 정의 이런 거에서 이게 뭔지 니들이 먼저 이해를 해. 그래 놓고 이제 뒤에 가서 이거에 대한 연관적인 걸 내가 얘기할 테니까 뭐가 어울리게 이걸까지 찾아야 되는 거야. 됐어? 이 정의를 모르면 뒤를 풀 수 있겠니 없겠니? 그러니까 이런 게 어려운 거야.
없어요.
자, 한 번 다시 얘기해주면 구가 빈칸일 때 후반부에 있을 때는 전반부를 놓치면은 뒤에 대해서 이해를 거의 할 수가 없어요. 구가 빈칸일 때 특히. 알겠지? 자, in the case 어떤 경우를 먼저요? Food and beverage. 음식과 음료에 대한 경우를 경우 속에서 경우를 본다라는 건 얘는 이제 뭔 얘기를 하겠다는 거야?
예시.
예시를 본다는 거잖아. 다양성 추구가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한 예시를 우린 이제 보겠습니다. 라는 건 거죠. 됐니?
네.
다양성 추구는요, can occur. 일어날 수 있대요. 근데 우리 이미 알고 있죠. 언제 일어나고 있는지. 그치? 거기에 상충하는 게 아, 똑같은 게 오겠죠. due to 뭐 때문에?
어,
현상 때문인데 어떤 현상이래요?
알려줘.
알려진 현상인데 뭐라고 알려진? Sensory specific satiety 라는 현상 때문에 일어나는 거래요. 젠장, 우린 이거 모르죠. 그치?
네.
하지만 난 항상 얘기하지. 쫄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일단 보자. Put simply. 간단하게 말해서 this means, 이건 의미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기 지금 우리가 모르는데 이게 어디가 뭘 의미하는지 얘기해주고 있으니까 여기만 잘 보면 되는 건데 이건 뭐래?
기쁨.
Pleasantness, 어, 기쁨, 즐거움. 그래서 조금 더 극대화시켜서 해석을 하면 쾌락. Of a food item.
음식.
음식에 대한 쾌락은 근데 어떤 음식? 방금 먹어진 음식에 대한 즐거움은요, drops.
아.
떨어지죠. 뭐 하는 동안요?
기쁨.
쾌락은 뭐의 쾌락? Uneaten food.
먹.
안 먹은 음식에 대한 즐거움을 remain. 남아있죠. 어떻게 남아있습니까? Unchanged.
안 바뀌는.
안 바뀌는 상태에서 먹은 음식에 대한 즐거움은 어떻게 되는데?
떨어져.
그러니까 즐거움이라는 게 저울로 봤을 때, 아, 이 저울로 하면 애매하겠다. 아, 이렇게 하면 애매하겠다. 먹은 음식에 대한 즐거움은 어떻게 된대? 내려가는데 안 먹은 음식에 대한 즐거움은 올라간다라고 하진 않았지. 얘가 그냥 변하진 않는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치? 네, 그럼 상대적으로 당연히 얘가 더 올라가 있는 거겠지. 자, 다양성 추구랑 지금 이 얘기를 왜 하는지를 생각해야 되는 거겠죠? 그치? 그럼 당연히 사람 뭐 하겠니? 이제 우리가 정의를 정확히 이해를 했잖아.
먹은 거죠.
그럼 안 먹은 거를 좀 시도를 해보고 싶어 하겠죠. 네. 됐니? 지금 그 얘기 때문에 정의를 여기까지 이렇게까지 얘기했던 거야.
예.
그렇기 때문에 요 예시에 연관지어서 이제 빈칸을 때릴 거니까 정의를 니들이 아니 모르니를 같이 물어보는 지문이라고 하는 거죠. 이런 거를. 됐어? 여기까지 이해 안 되신 분 없죠?
예.
뒤에 예시 보고도요. 됐지?
예.
So 그래서 우리가 좋아하는 게 있는 비록 있더라도요. 우리는 여전히 좋아하죠. 뭐를 좋아합니까? 정답 혹시 찾으실 수 있었나요? 못 찾아도 아직 뒤에 힌트가 조금 남아, 남았어요.
샘플한다는 게 뭔 소리야?
샘플 말 그대로 조금 뭐 시식한다고 하는 거 되게 좋네요. 조금 뽑아보는 거야. 그래서 ironically, 말 그대로 아이러닉하게도 앞뒤가 안 맞는 거지. Consumers, 소비자들은 실질적으로 진짜 뭘 한대?
소비자들.
Switch, 바꾼대요. 뭐로요? 덜 선호했던 옵션으로 바꾼대요. 뭘 위해서? Variety's sake. 다양함이라는 sake는 목적, 의도 이런 뜻이 있습니다. 다양함의 목적을 위해서 덜 선호했던 옵션을 한대요. 비록 어떨지라도요. 그들이 즐거워하죠. 더 익숙한 옵션을 더 즐기는데도 불구하고 다양함이라는 목적 때문에 덜 선호했던 옵션을 선택한대요. 지금 방금 앞에 있는 말이랑 완전히 똑같잖아. 그치? 정말 강력한 힌트는 뒷문장 하나에서 주긴 했었네요. 자, 그럼 뭘 한다라는 거야? 좋아하는 것만, 좋아하는 게 있더라도 주, 뭘 한다라는 거야? 덜 좋아하는 거를 한번 시도를 해본다라는 말을 찾으면 되는 거겠지?
네.
그거랑 똑같은 말을 찾으려고 하면 안 나와. 덜, 그나마 비슷하게. 그래서 정답 몇 번이었던 겁니까? 힌트는 어디 있었어요? Other possibility, 다른 가능성을 샘플을 뽑아본다라는 표현으로 얘기를 했네요, 지금. 됐나요?
네.
자, 다음 시간에 육 번부터 해가지고 빈칸 끝내봅시다. 야, 그럼.